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거짓 신인 기사 이백삼 개, 이젠 구속영장 청구하라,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 한 여성이 아주 용기 있는 그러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프레스센터에서 기자회견이 터지고 많은 기자들이 취재에 나섰고요. 그때 이 여성께서는 이곳에 계신 기자님들한테 한 가지 제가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 교주는 도대체 자산이 얼마일까? 그렇다면 그 돈은 과연 어디서 났을까? 너무 궁금하지 않나요? 궁금하시면 한 발짝 한 발짝 교주 시설을 향해 다가가 보세요. 놀라운 비밀의 문을 열 수 있습니다. 그 문을 열면 이십일 세기 가장 충격적인 대특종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이런 발언을 했죠. 그리고 나서 이 여성께서 강하게 기자회견에 나섰습니다. 그 결과 많은 보도가 터지기 시작했고, 결국에 아주 놀랍게도 이백 개가 넘는 기사가 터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집계를 해보니까 이백삼 개의 기사가 터진 겁니다. 어제도 제이티비씨에서 두 개의 방송을 했고요. 그리고 연달아 또 이어서 방송을 하고, 오늘 아침에 또 아침에서 또 두 개의 방송을 했습니다. 이렇게 계속 지금 터지고 있고, 엠비씨에서도 지금 보도가 터져나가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심각한 정황이 아닐 수가 없죠. 이제는 구속영장을 청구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성추행 의혹으로 인해서 많은 여성들이 고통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 교주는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고 하는 그러한 행동들을 지속적으로 했고, 그래서 용기 있는 유관순 열사 같은 이 여성께서 직접 카메라 앞에 선 거죠. 이건 쉬운 게 아닙니다. 네, 카메라 앞에 서가지고 완전 폭로를 했고, 그리고 갖가지 비밀, 그리고 그동안 알려지지 않은 사실들을 낱낱이 지금 언론에 폭로를 하고 있는 정황입니다. 계속해서 기자들이 연락을 하고 있고, 뭐 밤도 낮도 없습니다. 저도 밤낮 없이 지금 기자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이번에는 반드시 이 거짓의 가면을 벗겨내겠다, 이러한 각오를 가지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급기야 이 교주 종교시설 측에서 저와 또 김태원 감독님을 비롯해서 총 여섯 명을 고발하는 그러한 사태가 벌어졌는데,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경찰, 검찰도 더 이상은 안 된다는 판단을 해야 합니다. 지금 많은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댓글들을 읽어보면은 한마디로 말해서 구속영장 청구하라 이 얘기입니다. 이제 경찰과 검찰은 구속영장을 청구해야 한다. 그리고 대통령이나 여당, 야당도 이제는 반드시 나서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더 이상은 안 된다는 거예요. 성추행 의혹뿐만 아니라 지금 땅 사기 사건, 거기에다가 각종 폭행 의혹 뿐만 아니라 또 범죄단체 조직 예, 의혹, 또 썩지 않는 우유 문제, 또 횡령 의혹, 거기에다가 많은 이 부역자들의 각종 의혹들이 터지고 있는 정황입니다. 더 이상 방치하게 되면은 이건 대한민국의 재앙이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경찰청장이나 검찰총장이 나서고 대통령도 나서야 된다라는 거예요. 한동훈 위원장이나 이재명 대표도 이제는 목소리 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준석 대표나 이낙연 대표, 또 심상정 의원 모두가 목소리를 내서 이제는 반사회적인 이러한 집단은 엄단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정의가 없는 거예요. 저는 오늘도 많은 언론계 인사분들한테 강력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끝을 내야 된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정의를 바로 세우지 않으면 안 된다. 이런 반사회적인 집단, 반사회적인 행위에 대해서 언제까지 방치하고 이슈로 만들 것인가. 아직도 언론 방송, 소수의 언론 방송에서는 이 교주가 무슨 선거 수탄이 에, 마치 무슨 뭐 국민들에게 웃음을 주는 사람이니, 또 유튜브 대형 채널은 알겠죠. 이렇게 방송이 많이 나왔는데 모르겠습니까? 시사를 다루는 사람이면 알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교주를 띄우는데 여념이 없는 이러한 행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더 이상 지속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받게 되고 이거는 국가적 재앙이 된다라는 거예요. 본인을 우주만물 창조신 재림예수, 삼위일체 하나님, 보혜사 성령, 메시아, 그리스도, 천지 만물 창조신, 전지전능신, 미륵, 각종 모든 메시아적 개념을 다 자기에게 적용을 해가지고 그런 자가 한 유명 정치인과 결혼하기로 했다. 거짓말해가지고 감옥에 갑니까? 이게 지금 피해를 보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차 가해를 멈춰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본인들은 안 당해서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누구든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삼백만 명 정도가 반사회적인 종교에 노출돼 있다, 이런 보도가 나온 바 있는데, 나는 아니겠지라고 생각하지만 언제 어떻게 이들의 그물망에 걸려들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저걸 믿은 자가 바보다 이런 얘기하면 안 됩니다. 나도 그 대상이 될 수 있다. 교묘하게 가스라이팅 당하고 심리적 지배를 받을 수 있다. 그런 연약한 인간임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고 이 차 가해, 삼 차 가해가 막 진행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인데, 많은 사람들은 자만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도 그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을, 나도 사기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항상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국민들이 한 목소리를 내고 있는 거예요. 구속영장을 청구하라는 것입니다. 경찰, 검찰, 또 정치권은 이제 펴 구걸하지 말고 이제는 다수의 이 국민들의 이 정의를 위하여, 진실을 위하여 구속영장을 청구하라라는 목소리를 내야 한다. 언론 방송에도 계속 이 목소리를 내야 되고, 우리 모두가 이 여론을 형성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또 인터뷰를 하는 많은 분들도 이제는 구속영장을 청구하라 라고 목소리를 내야 됩니다. 이것이 지금 이 순간에 가장 필요한 그러한 양심의 목소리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